안녕하세요. 승주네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아, 날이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어요. 바람도 시원하고 저녁에 잠잘 때도 시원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추석 지내느라 너무들 힘드셨을 텐데 또 이렇게 환경이 좋아지니 또 얼마나 좋아요. 분갈이철이 다가와서 여러분들 손이 좀 바빠졌을 텐데요. 오늘은 냥이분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처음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이렇게 꽃을 한쪽으로 붙여서 단면이 보이는 아이죠. 자, 이 아이들 같은 꽃으로 세 개를 묶어 보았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, 만 칠천 원, 만 원. 세 개 묶어서 오만 천 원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십이 나오고요. 높이는 십일. 이 아이는 십, 높이는 구. 자, 만 원짜리는 팔에 구 점 이 나옵니다. 아이, 만 원짜리도 참 예쁘네요. 만 원짜리, 다음 만 칠천 원짜리, 이만 사천 원짜리. 자, 이만 사천, 만 칠천, 만 원 묶어서 오만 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은 이 아이들은 오르기 전에 제가 사놨던 아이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가격이 저렴하네요. 자, 이렇게 지금은 만 이천 원짜리가 없는데요. 예전에는 이렇게 오르기 전에는 만 이천 원짜리가 나왔었어요. 자, 요 아이 하나 이렇게 꼈습니다. 이 아이는 이만 이천, 이만 이천, 만 이천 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만 이천 원짜리 두 개는요. 자, 십에 높이는 십일 점 오고요. 이 아이는 십일 점 오에 높이 십, 꼬챙이분은 육에 구 점 팔 나옵니다. 에이, 꼬챙이분. 꽃도 이렇게 같은 꽃으로 하니까 깔끔하고요. 아, 요런 거 참 쓸모 있네요. 오르기 전에 들여놨던 거다 보니 없어요. 요게 지금 두 개인가 있는데 <laughs> 이렇게 이만 이천 원, 또 이 아이도 이만 이천 원. 얘는 살짝 높고 살짝 낮고. 자, 이만 이천, 이만 이천, 만 이천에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다음 아이도 이렇게 같은 꽃끼리 묶어 보았고요. 요 아이도, 요 꼬챙이 분도 오르기 전에 데리고 온 아이라서 만 칠천 원입니다. 이 아이가 만 팔천 원이 됐죠? 자, 그냥 그대로 적힌 대로 판매합니다. 만 칠천, 만 칠천, 만 칠천 세 개 묶어서 오만 천 원입니다. 자, 만 칠천 원짜리 십일 나오고요. 높이는 구 점 이.
이 아이는 십 점 칠 나오고요. 높이는 십, 꼬챙이 분은 육 점 오에 높이 십이 나옵니다. 꼬챙이 분이 여기 볼이 넓습니다. 이 만 칠천 원짜리 사이즈가 제일 많이 쓰이는 사이즈 같습니다. 자, 만 칠천 원, 만 칠천 원, 만 칠천 원 세 개 묶어서 오만 천 원입니다. 다음은 또 이렇게 한 면만 보이는 단면꽃. 아유, 예쁘네요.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. 세 개 묶어서 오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만 이천 원짜리는요 십일 점 칠 나오고요. 높이는 구 점 이. 이 아이는 구에 십, 이 아이는 칠 점 오에 높이 팔 점 칠 나옵니다. 아, 밀대분, 역시 밀대분은 예쁩니다. 네, 밀대분 참 예뻐요. 다음 만 칠천 원, 다음 이만 이천 원. 이만 이천 원, 만 칠천 원, 이만 묶어서 오만 구천 원입니다. 다음은 이렇게 큰 꽃. 아, 큰 꽃 정말 깔끔하니 너무 예쁘네요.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이 아이는 이만 사천, 이만 이천, 만 원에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십이에 높이 십, 십일에 높이 십 점 팔, 팔 점 오에 높이 팔 점 오 나옵니다. 이 아이들은 뭐 하도 보여드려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만 사천 원. 자, 이만 사천, 이만 이천, 만 원 세 개 묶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은 이렇게 나팔분인데요. 자, 이 아이도 제가 오르기 전에 들여놨던 아이다 보니 가격이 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이 아이. 이런 화분은 만 칠천 원짜리가 없는데요. 자, 이렇게 만 칠천 원짜리 하나가 나왔습니다. 예전에 푸르지 못한 박스를 이제 푸르다 보니 예전 게 나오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. 이만 사천, 만 칠천, 만 원. 이렇게 해서 오만 천 원입니다.
이만 사천 원짜리는 십사 나오고요. 자, 높이는 구 나옵니다. 자, 만 칠천 원짜리 십이에 팔 점 오 나옵니다. 자, 만 원짜리는 구에 칠 점 이 나옵니다. 음, 만 원짜리 예쁘다. <laughs> 이게 예전에는 요런 스타일로 많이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없죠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 사이즈 같아요. 지금 현재 나오는 거. 네, 이렇게 만 칠천 원. 자, 이렇게 이만 사천, 만 칠천, 만 원 해서 오만 천 원입니다. 다음은 아유 예쁘네요. 꽃 좀 보세요. 같은 꽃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너무 예쁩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만 원짜리 밀대분 하나 하고요. 그 다음에 만 원짜리 세 개를 했는데 이 아이가 아 이게 금액표가 없어서 그렇지 사실 만 칠천 원짜리 사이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자, 사이즈가 좀 차이 나죠. 이건 뭐 안 적어 주셨기도 했지만 뭐 이거는 음, 제가 모르니까 그냥 만 원에 이렇게 묶어 보았습니다. 어떤 분이든 뭐 가져가시면 좋은 거죠 뭐. 자, 이렇게 해서 이만 원, 얘는 만 원에 쳤어요. 자, 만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입니다. 자, 밀대분 사이즈는요, 팔에 높이 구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십 나옵니다. 자, 보통 만 원짜리는 팔 점 오 정도 나오거든요. 팔 점 오에서 구. 근데 이 아이는 십 나오네요. 자, 높이는 팔 점 오. 자, 이 아이는 네, 구에 팔. 이 아이도 구에 팔 이렇게 나옵니다. 아이고 참. 역시 만 원짜리는 언제 봐도 귀엽고 예쁩니다. 아, 이거는 어, 먼지가 아니고요. 가마에서 끓음 탄 겁니다. 끓음. 끓음이에요. 닦으면 다 닦입니다. 이렇게. 음, 확실히 얘가 좀 무게감이 더 있어요. 크네요. 커. 그 다음에 밀대분 이만 원. 자, 이만 원짜리 하나와 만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입니다. 다음은 이렇게 나무 모양, 나무 형태의 꽃들을 세 개를 묶어 보았습니다. 같은 꽃이고요. 이 아이들은 한 개당 만 칠천 원씩입니다. 자, 십일에 구 나오고요. 이 아이는 십 점 오에 구 나오고요. 자, 십일에 구 나옵니다. 아, 이렇게 같은 꽃으로 묶었습니다. 이 아이는 살짝 붉은빛이 조금 더 진하고요. 이 아이는 핑크핑크, 인디핑크.
자, 세 개 다 만 칠천 원씩입니다. 자, 만 칠천 원짜리 세 개 묶어서 오만 천 원입니다. 이번에도 비슷한 꽃끼리 묶어 보았는데요. 역시 비슷한 꽃끼리 아니면 같은 꽃끼리 묶어 놓으면 깔끔한 맛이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만 이천, 이만 사천, 만 원짜리를 묶었습니다. 하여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너비 십일에 높이 십 점 오, 이 아이는 십삼에 높이 구 점 이, 이 아이는 팔 점 오에 높이 팔 점 오 나옵니다. 아, 진사. 진사 만 원짜리. 어, 이 아이는, 아, 요게 요렇게 터져서 요걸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도 만 원이고요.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저는 십 나오고요. 높이는 칠 점 육 나옵니다. 아, 이쁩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나팔 스타일. 요 아이랑 딱 세트로. 자, 이만 이천, 이만 사천, 만 원 세 개 묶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. 다음은 꼬챙이 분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만 팔천, 이만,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남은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. 이렇게 같은 비슷한 꽃으로 해서 묶어 보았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짜리인데 만 팔천 원으로 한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 이만 이천 원이고 만 팔천 원이고 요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. 그래서 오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육에 십삼 점 이, 이 아이는 칠에 높이 십이 점 팔, 십삼 나오네요. 다음 육 점 오에 높이 십 점 오 나옵니다. 아, 만 이천 원짜리 참 예쁘네요. 다음 이만 이천 원. 주둥이 부분을 조금 손으로 만져서 좀 늘렸어요. 일단 이 아이는 만 팔천 원. 만 팔천, 이만 이천, 만 이천 해서 오만 이천 원입니다. 다음은 요리 또 예쁜 코사지를 달고 있는 화분입니다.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, 이만 이천, 만 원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아, 꽃 너무 예쁘죠? 꽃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붙여놨을까요? 자, 저는 십일 나오고요. 높이는 십 점 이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전 십 나오고요. 높이는 십 나옵니다. 이 아이는 구에 팔 나옵니다. 음, 만 원짜리.
만 원짜리, 다음 이만 이천 원짜리. 이 아이는 입구 부분이 벌어지지 않았어요. 살짝 안으로 오므라들어 있는 스타일. 꽃은 세 개 달려 있고요. 다음 이 아이. 아유, 진사에 이렇게 또 꽃을, 코사지를 세 개를 붙여 놓으니까 푸짐하고 예쁘네요. 자, 이 아이도 진사인데 열에 의해서 바래져 있는 상태죠. 이렇게 냥이. 아, 꽃이 예쁘다. 얘네들이 어, 진사 유약을, 진사 유약을 입히기 전에는 이렇게 색상을 다 입혀 놓고요. 그리고 얘도 다 이런 색상이 있는 건데, 진사물이 잘 들었을 때는 이렇게 진사로 싹 가려지는 거고, 이 아이는 이제 진사 유약이 열에 의해서 없어질 때는 이제 제 색깔이 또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아무튼 예쁩니다. 자, 이만 이천, 이만 이천, 만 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다음 아이. 자, 요 아이도 예전 박스에서 나온 거예요. 만 칠천 원짜리. 이거 만 팔천 원인데 만 칠천 원짜리죠. 예. 오르기 전 박스. <laughs> 자, 이 아이는 이만 이천, 만 칠천, 만 칠천 이렇습니다. 세 개 묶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이만 이천 원짜리는 전이 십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높이는 십, 십 점 칠 나오고요. 만 칠천 원짜리는 십일에 높이 구 점 오 나옵니다. 자, 꼬챙이분은 칠에 십삼 나옵니다. 확실히 시-, 꼬챙이가 크기는 크네요. 길어요. 네, 너무 진사 색깔 잘 나왔네. 예쁘다. 예쁩니다. 다음 만 칠천 원짜리. 다음 이만 이천 원짜리. 자, 이만 이천, 만 칠천 묶어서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다음은 나팔분 두 개와 만 원짜리 하나 묶어 보았습니다. 자, 나팔분은 한 개당 이만 사천 원씩입니다. 그래서 세 개 묶어서 오만 팔천 원이고요. 자, 저는 십삼 나오고요. 높이는 팔 점 칠. 이 아이는 십삼 나오고요. 저는 구 점 오 나오고요. 이 아이는 팔 점 오에 예, 팔 점 칠 나옵니다. 아, 만 원짜리 너무 예쁘다. <laughs> 만 원짜리. 그 다음 이만 사천 원짜리. 에이, 예쁘네요.
전이 십삼이니까 꽤 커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십삼 나옵니다. 이만 사천 원. 자, 이만 사천 원 두 개와 만 원짜리 하나 묶어서 오만 팔천 원입니다. 다음은 밀대분이에요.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선을 보였던 아이인데, 네, 간택을 받지 못했네요. 너무 이쁜데. 자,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. 그래서 두 개 묶어서 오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저는 구 나오고요. 높이는 십삼 나옵니다. 이 아이는 팔 점 오에 높이 구 점 삼 나옵니다. 이만 이천 원짜리. 아, 참 예쁘네요. 자, 이 아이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삼만 오천 원, 삼만 원이라고 하셨다가 아마도 사이즈가 커서 오천 원 바꾸신 것 같아요. 삼만 오천 원. 제가 바꾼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었고요. 자, 삼만 오천 원과 이만 이천 원 묶어서 오만 칠천 원입니다. 다음은 이렇게 같은 꽃, 반쪽짜리 같은 꽃 세 개를 묶어 보았고요. 이 아이들은 이만 이천, 이만 이천, 만 원 이렇게 세 개 묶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밀대분처럼 이렇게 손을 좀 만져서 입구가 좀 손자국이 나 있는 아이죠. 너무 예쁘네요. 자, 저는 구 나오고요. 높이는 십일 점 칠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십일에 높이 십 점 오, 이 아이는 구에 팔 나옵니다. 음, 만원짜리 진사분. 다음 이만 이천 원짜리 반쪽분. 이 아이도 이만 이천 원짜리. 참 예쁘네요. 어쨌든 손이 좀 한 번이라도 더 가면 더 예쁩니다. 그리고 그만큼 가격도 좀 있고요. 자, 이만 이천 두 개와 만 원짜리 하나 묶어서 오만 사천 원입니다. 다음은 같은 꽃 세 개를 묶어 보았는데요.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, 이 아이는 오르기 전에 데리고 왔던 만 오천 원짜리, 그리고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. 세 개를 묶으면 사만 구천 원인데요. 자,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를 또 부담하셔야 되잖아요. 근데 사만 구천 원에 택배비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만 사천 원 십이에 십, 십 점 오에 구 점 오, 어, 팔 점 오에 높이 팔 점 오 나옵니다. 아이, 만 원짜리. 이렇게 만 원짜리가 귀엽고 예쁘네요. <laughs> 아이, 아이도.
자, 이만 사천, 만 오천, 만 원 세 개 묶으면 사만 구천 원인데요. 택배비 없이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이번 아이는 비슷한 아이끼리 묶어 보았습니다. 이 아이들은 두 개는 이만 원이고요. 한 개는 만 원입니다. 세 개 묶어서 오만 원이고요. 자, 이만 원짜리 저는 십일 점 오에 높이는 십 나오고요. 이 아이도 십일 점 오에 십 나옵니다. 만 원짜리는 구에 어, 팔 나오네요. 칠 점 팔 정도 나오네요. 만 원짜리. 다음 이만 원. 다음 이 아이도 이만 원. 자, 이만 원 두 개와 만 원짜리 하나 묶어서 오만 원이었습니다. 자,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. 자, 이 아이들도 같은 꽃으로 묶었고요. 하나는 백자 그대로 있고 하나는 이렇게 진사 유약을 입혀놓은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이고요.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만 팔천 원짜리는 너비 십이에 높이는 십이 점 오 나옵니다. 다음 이만 이천 원짜리는 너비 십에 높이는 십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손을 좀 만져서 이제 손맛을 좀 내놓은 화분이네요. 밀대분처럼 이렇게 손잡이도 양쪽에 좀 붙여주셨고, 자, 이렇게 이만 이천 원. 다음 이 아이는 이만 팔천 원. 이 아이는 살짝 높습니다. 높이가 십이 점 삼 나오네요. 자, 이만 이천 원짜리 하나와 이만 팔천 원짜리 하나를 묶어서 오만 원입니다. 오늘은 냥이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쁜 아이들 잘 보셨나요? 이 시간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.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안녕.